안녕하세요. 이번 1분 스피치의 주제는 비포 서비스입니다. 애프터 서비스의 중요성은 모두가 다 알고 있지만 애프터 서비스만큼 중요한 비포 서비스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이 많아 비포 서비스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외식업계의 마이더스 손이라고 불리는 오진권 대표는 애프터 서비스보다 손님이 원하는 것을 달라고 하기도 전에 먼저 알아채어 손님을 챙겨주는 비포 서비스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손님이 왔을 때는 소홀히 하면서 손님이 떠나간 후에 다시 찾아달라는 문자를 해봤자 그 손님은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손님은 이미 계산을 할 때 마음속에서 이 가게를 다시 올 것인가 안 올 것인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만나야 하는 고객이 있나요? 그 고객이 문제가 발생하여 다시 찾아달라고 하는 것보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비포 서비스를 제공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것으로 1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